이빨 한번 갈게요. 이빨. <laughs> 이 새끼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laughs> 뭔 개고기를 어떻게 사요? 죄송합니다. <laughs> 다음에 사올게요. 데바데 하기 전에. 준비가 부족했네요. 죄송합니다. 치과 갔을 때 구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디다 쓸 거냐고 물어보면 뭐라 하시게요? 어차피 그 치과에 저 방송하는 거 알거든요. 어디다 쓸 거예요? 물어보면은 아, 쓰고 나서 녹화한 다음에 <laughs> 가져올게요. 그런 다음에 데바데 하는 영상 가져가서 보여드리면 되죠 뭐. 저 라미네이트 안 했고요. 그냥 임시치아입니다. 큐브 갖고 놀아야겠다. 이렇게 해서 체인 소환이 이게 취소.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지용. 어려운걸? 해볼게요 다시. 지용. 이러면 너무 누군가 막 뭐야, 이렇게 피해가 강하지 않은 것 같지? 이러고 못 도망가게 한 다음에 느려졌죠? 이렇게 잡는 살인마입니다. 저 두근거리는 건 뭐죠? 큐브 푸는 거? 아, 텔 탈 수 있고. 오케이 오케이. 한 대. 안 맞은 처리된 것 같다? 아, 뭐야! 일로와. 얘가 실수해서 잡은 거지. 개꾸졌네 그냥. 저기 있다. <laughs> 재밌긴 해 근데. 어렵고 꾸진 게 원래 재밌나봐. 꽂았고. 어디서! 손으로 내리려고 했지만 판자 큐브에 그거 쇠사슬에 그 손이 엉켜져 있어갖고 못 내려버렸죠?
어? 어? 띠용. <laughs> 쫄았죠? <laughs> 그리고 여기서 쇠사슬 다시 이렇게 맞춰놓고, 난 좀 서운하다, 이 살인마에 대해서. <laughs> 진짜 서운해. 얘네 왜 자꾸만 사슬 소리가 나지? 저절로 막 되네. 팍! 여기 있다. 짜증나죠? 짜증나죠? 시간 지나면 몽구처럼. 그러면 그거 안 당하려면 저 녀석들은 뭐 해야 돼요? 지금 그러면 다 쇠사슬이 왼쪽 보면은 채팅창을 내가 큐브를 찾아서 풀어야 돼? 어디다 하는 게 낫지? 여기다 갈까? 차라리? 금색 됐다. 저 금색 된 건 뭐지? 다 푼 건가 지금? 파란색은 또 다 없어졌네? 여기 있다. 이 자식 쇠사슬 막 걸리는데? 다친 앤가 봐. 피자국? 피자국 일로 갔고, 피자국 일로 갔고, 들어갔고, 일로 와. 감히? 나와. 한 대. 한 대. 시계. 그러면 얘 걸고, 주황색은 큐브 들고 있다는 소리. 아, 그럼 걔 떨구면은 큐브가 떨어지겠네? 그러면 나는 그 큐브로 뭐하지? 아, 잡으면 자동으로 먹어지고. 오케이, 오케이, 다 알았다. 저기 쇠사슬 보이고. 맞추기 존나 어렵네. 저 큐브 푼다. 그러면 절로 순간이동을 어디서? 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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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직처 한번 봐볼게요. 여기 잘 보이는 풀밭에다가 놓은 다음에 직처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개간지다. 근데 얘 부졌는데 간지다. 어딨나? 딱딱딱딱딱딱 딱딱. 무슨 소리나?
어? 어? 버그인가? 저기 있다. 저 앞에 보이죠? 거기 가면 길이 없을 텐데. 쇠사슬이 당기는 중. 너무 구리다 근데. <laughs> 아니 진짜로. 아니 쇠사슬이 조금 더 당겨주면 안 되는 거야? 그냥 이거 능력을 쓰면 안 되는 건가? 뭐냐? 자, 여기서 일단 따라 붙고 여기 넘을 때 미리 가서 찔러 놓고, 자, 그 다음에 내가 넘어. 그러면 이게 시간이 되나? 이게 그나마 사용법이긴 한데, 아, 그래서 너무 구린데?
총구는 우클릭 연타만 해도 알아서 거리 좁혀지는데 얘는 뭐임.
얘 멋있잖아요. 저걸 맞춰놓고 나는 판자를 부신다고 해도 쟤를 잡기가 힘들 것 같은데. 자, 일단 붙어. 그 다음 판자 이거 뻔하니까 맞춰놓고 판자를 뽀사. 그러면은 시간이 절대 안 돼. 이러고 백머방을 칩시다. 안 걸리고. 오브젝트 가기 전에 사슬을 맞춰야 된다고? 그러면 오브젝트 못 넘어요? 그 쇠사슬 이렇게 팔 땡기고 있을 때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화도 못 써. 너무 빨리 풀려갖고 내가 시도를 안 하고 있었네. 예. 블리츠크랭크. 부상시켜놓고 깜상 칩시다 이거. 깜상 아깝다 뭔가. 발전기 부술 때가 좀 간지야. 오브젝트를 가기 전에 해야 된다. 순간이동. 안녕. 뭐야 이거?
오브젝트 가기 전에 이거구나. 여기서 이 새끼들 자일하고 있는 거였구나.
쌈님 데바데 숨바꼭질 모드는 안 하시나요?
그거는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그거 다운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대하네. 이거를 오브젝트 가기 전에 찍어라. 늦었네. 백머방. 이렇게. 그 다음에 넘어. 잠깐만. 그러면은 조금 더 예측을 해서 맞춰야 된다고? 알런지. <laughs> 진짜 너무 굳었다, 씨발. <laughs> 아, 존나 하기 싫다, 이 살인마. 어, 저기 있다. 일단 이거 따라갑시다. 하면서 동시에 이렇게 하고 쓱 맞추는 것도 어려워, 씨부랄. 야, 이 새끼야! 이 새끼는 직처할게요. 근데 얘 되게 가만히 있는다. 왜 딱딱거리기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냐, 살인마? Let's go.
룩삼 좆됐다.
넌 절대 나한테서 도망갈 수 없어. 다음. <laughs> 뭐야, 그림 존나 잘 그렸네. <laughs> 룩시탈이다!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